음, 특히 제가 이제 옛날에 신학교 갈 무렵에 받은 말씀이, 신학교 갈 무렵에 하나님이 완전히 진짜 뭐 저 <laughs> 아까 오시던 목사님 말대로 다 엎어가지고 <laughs> 우리도 그냥 막 내가 하던 일도 다 엎고 이래가지고 완전히 그래갖고 손 들고 갔어요. 진짜 나도 안 가려고 엄청 버텼지요. 근데 뭐 안 되더라고요. 불쌍한 영혼이 너무 많고 죽어가는 영혼이 너무 많대요. 근데 이 십자가의 사랑을 가지고 누가 저들에게 갈고 하는데, 아, 이제 나이도 먹었고요. 제 자기, 자신을 자꾸 보게 되더라고. 아까 이제 <laughs> 강은상 목사님?
노은사.
노은상 목사님. 목사님처럼 자신을 자꾸 봐가지고 이게 쉽게 승낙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자도 굉장히 막 망설이고 그랬는데, 음, 그 무렵에 이제 그러다 보니까는 애들은 애들대로 이제 부모를 또 약간 뭘 하는 것마다 잘 안 되고 그러니까 약간 원망이 들어가 있고 막 내, 드러내놓고 내색은 안 해도, 그리고 또 이제 우리 집사님은 집사님대로 또 뭐 이제 못마땅하지 막 왕창 해먹었으니까 내가 또, 또 우리 집사님도 뭐 하다가 또 이제 그래 됐어요. 하여튼 한 사람 보내려면 아주 막 그냥 진짜 막 다 이렇게 뒤집어지더라고. 그래 아무튼지 그런 일이 있었는데 하나님이 기도를 하는데 무슨 말씀을 주시냐면, 형제들아 너희가 서로 원망하지 말라. 그리하여야 심판을 면하리라. 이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내가 다 모아놓고 그래서 우리 딸이랑 아들이랑 우리 집사님이랑 이 말씀을 받았다. 서로 원망하지 말랜다. 우리가 원망하는 게 당연하고 그걸 말할 수밖에 없고 뭐 잘못한 거 지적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도 하나님 말씀이 내려오니까 제가 그대로 전했더니 어머 그걸 그 말을 이제 듣고 그때부터요 이 말을 이렇게 딱 그치더라고. 좀 이게 조심하는 걸 제가 느꼈어. 그래가지고 야, 하나님 주신 말씀이 우리가 꼭 지켜야 되겠구나 그랬는데, 아니 이번에 무슨 말씀을
약이 떨어졌네. 약이 떨어졌어. 안 해도 괜찮아. 그냥 하고 계셔.
크게 들려. 목이 쉬어가지고 목이 쉬어가지고 잘 이제 몸이 아파서 오살리 가서 이렇게 음, 은혜를 받고, 그래서 눈물의 기도가, 목사님 눈물의 기도가 열매가 빨라요.
아멘.
제일 빨라요. 그래서 내가 요즘에 나 자신을 살펴보니까 아, 눈물이 안 나, 눈물이 안 나. 눈물이 안 나고 내 자신을 살폈는데 뭐로 내가 사로잡혀 있냐면은 아, 판단하고 정죄하는 데 사로잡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얼마나 이게 막 회개를 하면서 내가 어쩌다 이 상태가 됐나 돌아보니까, 아니 눈물을 흘리면서 기도를 해야 되는데 눈물은 안 나고 판단하고 정죄하고 앉아 있으니 얼마나 이게 하나님 보시기에 죄가 걸려 있는 거잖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막 간절히 기도를 했어. 간절히 기도를 했더니 눈물은 안 나고 땀만 막 <laughs> 비지땀이 나더라고. 막 진짜 막 땀이 막 비오듯 하는 거야. 그런데 하나님, 아우, 왜 눈물이 저에게서 이렇게 걷어지고 땀만 난다고 그랬더니 예수님이 <laughs> 겟세마네 동산에서 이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해, 아, 이 땀의 기도도 받으시겠구나. 그게 딱 이렇게 저에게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땀을 흘려 피땀을 흘려 기도하는 거 이것도 다 받으시는구나.
네.
하여튼 눈에서 눈물이 나고 땀에서 이거 몸에서 어? 땀이 나는 거 이것이 정말 하나님 기쁘게 받으시는구나. 어쨌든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나가지 않는데 정말 기도 외에는 나 자신을 고칠 힘도 없어요.
아멘.
우리 자신의 힘으로는 도저히 안 돼. 기도밖에는 도저히 고칠 수가 없어. 내 자신 하나하나도. 그래서 내, 내가 어느 날 이렇게 내 자신을 이렇게 딱 조명해서 봤을 때 하나님이 조명해 주시는데, 우리 주인이 옛날에 주인집에가 굉장히 돈이 많아가지고 막 돈만 생기면 땅을 사고 땅을 사고 이런 집이에요. 그 시장 선교에 또 이제 제가 삼 학년 때 보낸 곳이 또 장로님하고 회장님이 또 이제 가게를 사고 청평화에 또, 또 돈이 생기면 저기 뭐야 가게를 사고 이런 이제 완전히 돈 많은 사람을 계속 붙이는데 얼마나 또 이 지독하고 짠지 막 너무 그냥 막 이제 이게 막 은혜가 안 되고 이제 상처가 계속 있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은 불쌍히 여겨야 되는데 제가 그게 안 되고 어느 날 보니까 계속 판단만 하고 있더라고. 아니 이런, 이럴 때는 좀 써야지. 아니면 겉으로는 못해 이제 속으로 계속 그런 판단이 들어가고 있더라고. 그래서 내가 하나님 그러면 똑같은 죄를 범한다고 그랬는데 제가 어느새 이런 죄에 빠져 있네요. 그래가지고 막 그걸 놓고 막 간절히 기도를 했어. 막 땀이 흐르도록 기도를 했어. 그랬더니 그런 마음이 좀 사라지더라고요. 그러고 이제 그게 돈이 많으면서도 못 쓰고 하나님 나라에 쓰라고 주신 건데 못 쓰고 이렇게 하는 것이 가난의 영에 사로잡혀 있어서 그렇다라는 걸 알게 하시더라고요. 가난 영이 사로잡아서 그 사람을 풀질 못하게 하고 하나님 앞에 드리지 못하게 하고 결국은 땅에다 쌓아놓고 이게 뭐 어떻게 되겠어. 예수님이 그랬잖아요. 부자 보고 내가 오늘 밤에 내 생명을 취하면 그게 다 누구께 되겠느냐 이랬잖아요. 그런데 그 어리석은 부자는 그냥 그걸 못 깨닫잖아. 부자 청년도 마찬가지잖아요. 결국은 부자 청년도 그냥 그걸 가난한 자들에게 다 주고 나를 쫓아가 버렸을 때 너무 돈이 많은 거로 어, 못 내려놨어요. 그래서 두 주인인 것 같더라고. 두 주인. 두 주인을 섬기지 말라고 그랬는데 결국은 보니까 물질하고 하나님이야. 우리가 물질을 사랑하거나 하나님을 사랑하거나, 물론 뭐 다른 걸 또 사랑하는 사람도 있겠죠, 나름으로. 그러나 하나님은 내 앞에 어떤 우상을 섬기지 말래.
네.
하나님 앞에 우상을 두는 걸 너무 싫어해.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게 그게 우상이더라고요. 내가 때로는 어느 날 보니까 자녀를 또 너무 사랑하고 있더라고. 자녀라면 또 막 벌벌 떨고 이런 게 있더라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다 내려놔야 돼.
네.
내려놔야지 우리 아버지가 정말 하나님하고 나 사이에 정말 막힌 담을 그게 다 흐른 거가 되더라고.
아멘.
그러니까 그거 하나하나를 해결해 내는데 정말 아는 게 아니라 끊어내려니까 힘들죠. 왜냐하면 내가 사랑하는 거니까.
그걸 눌러서 그래.
눌러가지고 꺼졌지.
복음.
오직 기도할 때만이 하나님이 나를 변화시키고 조금씩 변화시키고 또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들을 내 속에서 제거시켜 주시고, 가나안 일곱 족속 우리가 다 쫓아내야지 들어가잖아요.
아멘. 아멘.
근데 그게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들이 하나하나 미움, 시기, 질투, 다툼 이런 것들이 다 그 하나님 싫어하는 것들이에요. 그런 것들이 걷어져 나갈 때 기도도 막 간절히 되고 하나님 앞에 또 열매도 맺어지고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내가 그냥 요즘 근래에 와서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옛날에는 그렇게 빨리 응답이 되고 막 우리 가족 구원시킬 때 정말 빨랐는데 지금은 내 눈에 눈물이 걷어지고 누구를 판단하게 있고 이런 것을 내가 부자를 판단을 많이 했더라고. 가난한 사람은 불쌍히 여기서 기도를 해줘요. 막 아우 불쌍해요 하나님, 막 빨리 어떻게 해주시라고 막 간절히 기도가 되는데 돈이 너무 많으면서 이렇게 저기 뭐야 인색하니까 제가 그게 이게 그게 껴안아지지가 않아. 제 마음에 품어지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자꾸 판단이 들어가. 나도 모르게 이제 겉으로는 안 하지만 아 이럴 때는 좀 써야지 왜 좀 자꾸 빠져나가 이러면서 <laughs> 그런 판단이 들어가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하나님은 그것조차도 싫어하시더라고요. 왜냐, 같은 죄를 범하는 거래요. 같은 죄를. 하나님은 너무 냉철하시더라고요. 어떻게 보면요. 진짜 뭐 이거 하지 말라 그런 거는 그냥 하면 안 돼. 그냥 하지 말아야 돼. 원망 불평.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 가면서 가나안 땅을 떠나서 그 저기 애굽 땅을 떠나서 모세가 이제 인손에 갔잖아요. 그냥 가면서 물이 없으니까 얼마나 뜨거워요. 뜨거우니까 물 없다고 할 수도 있잖아. 그런데 막 물, 물이 없어 목이 말라 죽겠네 살겠네 막 이제 그럴 수도 있잖아요. 우리 인간적으로 보면 그렇게 하잖아요. 또 막 없으면 원망도 하고 때로는 불평을 하잖아요. 하나님 이건 왜 이렇게 됐어요 도대체 막 이렇게 되잖아요. 근데 그 불평하는 거를 모세한테 했는데 사실 그렇잖아요. 모세를 향해서 막 그렇게 했는데 하나님은 그 말씀을 들으시고 하나님을 향해서 원망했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셔요. 그래서 하나님을 향해서 원망하고 불평한 그 백성을 보니까 그냥 그 광야에서 그냥 다 죽였어, 죽였어. 얼마나 무서운지 몰라. 그래서 모세가 다시 기도했잖아요. 이 백성을 여기다가 데려다가 여기서 죽이면 다 어떡하냐고 막 기도했더니 그러면 구리뱀을 달아서 장대 위에 달라. 그것을 바라보는 자마다 살리라 그랬어. 그 바라본 사람은 살았는데 바라보지 그거 본다고 살아 이런 사람도 있었겠죠.
아멘.
그러면 다 독에 물려서 그 죽어갔잖아. 막 불뱀을 보내가지고 하나님 원망하고 불평할 때 불뱀을 보내가지고 막 죽어가는 거야. 왜 오늘날 버전으로 말하면 원수마귀가 나를 <laughs> 원수마귀가 우리 가정에 들어와서 문제를 문제를 일으키고 또 우리 몸에 질병을 갖다 주고 이것이 다 불뱀이야. 불뱀. 오늘날 오늘날 버전으로 말하면 우리가 가나안 땅을 향해서 가고 있는데 그런 것들이 온다라는 거는 뭔가 불뱀이 온 거야. 하나님 보시기에 하지 말라는 원망과 불평을 했기 때문이더라고.
우리 나도 모르게 해요. 진짜. 그래가지고 저기 뭐야 여호수아와 갈렙만 긍정적인 반응을 했잖아요. 믿음의 반응을.
아멘.
다른 사람 다 그냥 막 열 명은 그냥 막 어? 저들은 뭐, 뭐 철병거가 있고 막 우리는 그 사람들에 비하면 뭐 메뚜기 같고 막 이렇게. 아니 그게 사실 맞아. 맞는 얘기인데 믿음의 고백을 한 여호수아와 갈렙만 하나님이 가나안 땅을 들어가게 하셨네.
아멘.
아 모세도 그냥 혈기를 부려가지고 그 뭐 물, 물을 그냥 좀 세게 쳤더니 <laughs> 거기에서 느보산에서 바람만 보고 못 들어가게 하셨잖아요. 가나안 땅을. 그렇게 하나님은 냉철하시고 정말로 아, 어떻게 보면 참 정말 두렵고 떨림으로 섬겨야 돼 우리가. 우리가 내가 깨어있지 않으면 원망하기가 너무 쉽고 불평하기가 너무 쉬워. 근데 깨어있으면은 아유 감사합니다. 여기도 무슨 뜻이 있겠죠.
아멘.
환난과 고통이 막 잔뜩 하나님 늘어나. 여기도 무슨 뜻이 있겠죠 아버지. 무슨 뜻이에요? 물어봐야 돼. <laughs> 물어봐야 돼. 물질도 오면 물어봐야 되겠더라고. <laughs> 물어봐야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물질도 오면 그냥 아유 나는 요번에 추석에 누가 백만 원 주길래 아이고 좀 풍성하게 하, 저기 지내라고 이렇게 주시나 보다 그랬거든요. 근데 기도를 하는데 통장에다 넣어놓고 이제 기도를 하는데 너 오십만 원을 갖다가 <laughs> 어디다 갖다 주래요. 그래 오십만 원 어디다 갖다 줘요 아버지 그랬어요. 그랬더니 제가 기도하러 가는 저 교회요? 아니면 이 교회요? 어디요? 그랬더니 아니 어디 딴 데 어디 갖다 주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제 심부름이니까 또 마음 변하니까 그냥 이거 물질은요 바로 해야 돼 바로. 그래가지고 이제 아침에 새벽 기도하다가 그냥 끝나고 집에 와서 밥 먹고 밥 주고 그냥 바로 찾아다가 그냥 가지고 갔어. 그러게 심부름 왔다고 그랬죠. 내가 이제 그 목사님한테. 그랬더니 뭔 심부름 아니에요? 그래서 몰라요. 이거 하나님이 갖다 주려는데요. 얼마냐요? 그래서 내가 오십만 원이요. 그랬더니 내가 오십만 원 월급 받아가지고 몽땅 하나님 앞에 드리라고 해서 다 드렸는데 요것만 갖고, 갖고 오면 어떡하냐고 이러는 거예요. 또. <laughs> 아니 몰라요. 아버지가 또 딴 데서 채우시겠죠. 저도 몰라요.
뭐 갖고 왔는데 왜 그래?
<laughs> 예.
말도 안 돼.
이제 그 사람은 왜냐하면은 자기는 월급 타서 몽땅 심부름으로 이제 다 드린 거야.
아유.
그러고 나니까 하나님이 또 나를 또 갖다가 오십만 원 그렇게 하니까 이제 그분은 또 아니 더 많이 올 줄 알았는데 왜 요거 맞지?
그렇지, 그게.
이러면서 이제 왜 그거만 왔냐 이거야. <laughs> 아니 몰라요.
아유.
딴 데서 채우시겠지 뭐. 그러니까 그 옆에 있던 전도사님이 아유 구름 떴다고 생각하세요.
가지가지다. 아유.
구름요. <laughs> 구름 떴으니까 한 달 살 것도 주시겠지 뭐. <laughs> 그러시더라고. 그러니까 아무튼 이제 하나님 앞에 물질이 오든 뭐가 오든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해야 되겠더라고요.
아멘.
물어봐야 돼, 물어봐야 돼. 물어봐야 돼. 물질이 와도 물어봐야 되고 어려움이 와도 이것이 왜 왔는지, 왜 이런 문제가 왔는지, 이 아픔은 어디서 왔는지, 반복적인 습관적으로 짓는 죄가 있을 때요, 거기 아픈 곳에 뿌리를 내린대. 옛날 조용기 목사님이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
이게 누가 이렇게 관절이 안 좋대. 관절이 안 좋은 그 말을, 그 부정적인 말을 매일같이 하고 있다는 거야. 자기도 모르게. 그러니까 그 사람이 거기에 뿌리를 내려가지고 그 관절이 너무 안 좋아서 이게 막 나중에는 더 심하게 돼가지고 걸어 다닐 수 없을 정도로 됐다라고 기도받으러 왔는데 그걸 얘기해 줬다 그러더라고. 그래서 아, 무슨 아픈 것도 이게 무슨 원인이 있구나. 우리가 질병도 두 가지잖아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거는 때가 되면 하나님은 그냥 고치셔. 많은 사람 앞에 고치면 오, 하나님 살아계시네 이렇게 되잖아요. 근데 대부분이 말세에는 그냥 이게 죄로 인해서 오는 게 많아. 왜 고쳐주실 때도 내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그러시잖아요. 그래서 죄로 인해서 오는 거는 해결을 해야 돼. 그걸 찾아서 내가 반복적으로 부정적인 말을 하는 그런 것이 있더라고요. 습관이. 그 습관을 찾아서 그걸 고쳐야 된대. 그 말을.
아멘.
말을 고쳐야 된대. 하나님 보시기에 싫어하는 말, 부정적인 말, 이런 것들을 고쳐야 되겠, 될 줄로 믿습니다. 반드시 있어요.
아멘.
나도 모르게 하는 게 있더라고요. 아, 나는 우리 집사님을 향해서 많이 해. 두세 가지가 영만 안 고쳐져가지고 제가 그냥 그걸 놓고 요것 좀 요렇게 하라고 그래도 아직 안 고치네. <laughs> 그래가지고 내가 아이고 내가 포기해야지. <laughs> 감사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그래도 살아있음에 감사하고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아버지. 이렇게 또 돌리고 또 갔다가 얘기를 막 하려고 그냥 몇 마디 또 하려고 또 하다가 아이고 <laughs> 내가 죽어야지. <laughs> 저걸로 인해서 나를 죽이나 보다 하려고 그랬던 것도 참고 이렇게 해서 옆에 반드시 그 저기를 놔, 놔요 하나님은. 그래가지고 우리가 정말 긍정적인 반응을 하는가. 이게 뭐 많은 어려움이 와도 불평하기는 쉽지만 감사로 제사를 먼저 탁 드려버리면 우리 하나님이 우리 입술을 주장하사 계속 감사가 넘치게 할 줄 믿습니다.
아멘.
내가 무엇을 하려고 결정을 하면 하나님이 도와주신대.
아멘.
그러면 우리가 감사하려고 결정을 하면 감사가 넘치도록 계속 감사, 감사, 감사.
아멘. 아멘. 아멘.
감사함으로 돌아 도와주시고, 불평하기로 작정을 해가지고 불평을 했잖아요. 막 나가, 막 나가. <laughs> 막 나가. 내 속에서 그냥 막, 그냥 막, 그냥 세게 나가요. 원수가 와서 막 도우는 거야. 하나님이 불뱀을 보내가지고 막 그냥 나가게 만드시더라고. 아휴, 그래서 내가 이런 것들이 정말로 우리가 너무 범하기가 쉬운 죄고 이런 죄에 빠지기가 쉬운 거고, 야, 하나님 원망하기 쉽고 불평하기 쉬운 그러한 우리가 환경이 바로 그냥 바로 입만 잘못 놀려도 우리 입술에 축복의 입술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릴 수가 있고, 우리가 또 잘못하면, 조금만 잘못하면 우리 생각을 놓으면은 원수에게 우리 입술을 주기가 쉽겠구나. 축복과 저주가 항상 우리 앞에 놓여 있는데 무엇을 결정한 것인가? 이건 내가 선택을 하더라고. 그래서 우리가 잘못 선택해서 정말 불평을 했다면 빨리 회개하고, 원망을 했다면, 불평을 했다면 빨리 회개하고 빨리 고쳐서 정말 감사로 돌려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픈 것도 어려운 것도 내가 그것을 막 그 뭐 어떤 분은 그래요.
아멘.
막 이를 악물고 감사를 한대잖아요. 이를 악물고 이를 악물고 감사를 한대.
그렇듯이 김노기 목사님도 막 겉으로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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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 이렇게 한대요. 근데 속에서는 막 아이고 뭐 쌍 이러면서 <laughs> 속에서는 그러고 있더래. 자기가 어느 날 보니까 자기 속을 살펴보니까요. 속에서는 못마땅해 있는 거지. 하나님은 뭘 봐요? 우리의 중심을 보시잖아. 그러니까 네가 겉으로는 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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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쩌고 저쩌고 뭐 해도 속은 그냥 아니잖아, 아니잖아. 속이 돼야 되는데 우리가 이 속까지 다 하나님 보시는데 속이 돼야 돼, 우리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게 속까지 하나님 앞에 우리 속, 속은 속일 수가 없어. 사람은 속아요. 사람은 속이면 뭐 아이고 예 뭐 그냥 그 사람 다 뭐 이렇게 보기에 뭐 좋아 보여. 그냥 다 막 형식적으로 뭐 그냥 그렇게 할 수 있는데 하나님은 속일 수가 없잖아.
아멘.
하나님은 속일 수가 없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정직해야 되고 성실해야 되고 부지런해야 되고 아니 이런 막 그, 그 저기 한 말을 하지 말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것들이 원망과 불평이 하나님 앞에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망 불평했을 때 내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네게 행해 주리라 이랬어요.
아멘. 아멘.
죽겠다 그랬으니까 다 죽여버렸어. 그냥 광야에서. 이거 얼마나 무슨 얘기예요. 그러니까 여호수아와 갈렙만 그 땅은 기름진 땅이요 정말 너무나도 하나님 예비한 땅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기로 작정한 땅이니까 우리는 그 땅에 들어가서 반드시 하나님이 예비하신 곳이다. 믿음으로 긍정적인 고백을 한 여호수아와 갈렙만 그 땅을 들어갔어요. 다 못 들어갔어. 다. 그리고 그 다음 세대, 다음 세대들이 들어간 줄로 믿습니다. 우리들도 가나안 땅, 축복의 땅 들어가려면 긍정적인 항상 말로 우리를 바꿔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 이게 뭐 인간적으로 사람을 생각해서 한다는 말이 또 이게 그냥 하나님 보시기에 부정적인 말일 수가 있더라고요. 아, 이게 누구야? 그 베드로도 그냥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그냥 믿음의 고백을 잘해놓고 바로 그냥 사탄 짓을 했잖아요. 그리고 예수님 앞에 바로 그냥, 응? 십자가를 지고 간다고 하니까 막 그리 마옵소서 이렇게 했을 때 바로 그냥 사탄이라고 그냥 이게 저기 뭐야 예수님이 이게 질책을 했잖아요. 그렇듯이 우리들도 참 깨어있지 아니하면은 정말로 원망하기 쉽고 불평하기 쉽고 너무너무 그런 것들이 있더라고요. 그런 것들이 있으면 하나님 앞에 응답받는데 걸림돌이 되더라고요. 자꾸 지연되더라고요. 나도 막 뭐 하나님이 뭐 이거 막 꿈을 막 너무나도 크게 주셨는데 이게 더딘 게 뭐냐면 네 속에 아직 덜 됐다라는 거예요. 덜 됐다라는 거. 이런 것들이 있고 이런 것들이 있고 막 보여주시는데 이게 고쳐지는데 엄청 시간이 걸리더라고요. 하나님은 작업을 하시는데 오늘날 계속 우리를 고치십니다. 지금도 고치십니다.
아멘. 아멘.
고치시고 말씀을 듣고 고치시고 오늘날 홍수의 시대더라고요. 홍수의 시대인데 내가 이게 무슨 말인가 했어요. 말씀의 홍수 시대라고 이제 막 유튜브만 틀면 막 나오잖아요.
근데 내가 이제 어떤 말씀을 붙들고 아, 막 회개해야지 이 말씀이 막 너무 간절하게 왔어요. 근데 뭐 축복의 말씀이 막 선포가 되는데 그 말씀이 다 떠내려가 버려가지고 내 속에 없어지는 거야. 그래가지고 막 아, 축복 받아 막 이제 뭐 그, 그, 그것은 온데간데 없고, 아, 이거구나, 이거. 그 말씀이 내 속에서 다 떠내려갔다는 게 이거구나. 그 말씀을 붙들고 내가 행함이 있는 믿음까지. 야고보는 보면요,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 아무런 역사를 이루지 못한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보니까 양식을 주시는데 하나님이 나에게 합당한 양식을 주시더라고. 주시는데 그 양식이 너무나도 또 딴 말씀을 또 듣고 또 듣고 하느라고 막 이게 막 와가지고 다 그걸 휩쓸어 버려가지고 그걸 붙들고 그냥 그걸 행함으로 계속 해야 되는데 그 작업을 안 하고 그냥 축복의 말씀만 내가 그냥 이 되뇌이고 있고 막 그러면서 뭐 다 떠내려가가지고 그냥 잊어버렸어. 다 잊어버렸어. 이렇게 된 거더라고. 하나님이 나에게 합당한 말씀이 있어요. 반드시 그것을 붙들고 내가 행할 때 나를 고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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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물로 기도할 때 그 기도가 빨리 열매가 맺더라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길이 없어요.
아멘.
길이 없더라고. 아까 유한나 목사님이 눈물이 왜 자꾸 나는지 모르겠다고. 난 눈물이 왜 이렇게 안 나는지 모르겠어요 요즘에. <laughs> 그래가지고 막 부르짖어서 기도하는데 땀만 막 비오듯 하는 거예요. 비오듯 해요. 아무래도 눈물의 기도가 축복인 줄 믿습니다. 제가 눈물의 기도를 해가지고 우리 가족도 구원시키고 우리 남동생이 목회하게 되고 막 이렇게 다 이렇게 일꾼으로 쓰는 걸 제가 경험을 했어요.
아멘. 아멘.
이게 정말로 눈물의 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리면 우리 하나님 그것을 받으시사 우리 모든 삶 가운데 역사하시고 불쌍히 여기사 우리의 기도를 속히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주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